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인간관계라고 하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사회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정말 심각한 것은 뭐냐면 인간관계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다워야 사람이죠. 근데 사람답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관계가 아름답게 이루어지지 않는 가운데에서 이 사회가 점점 악한 사회로 잘못되어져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옛날에는 어, 한 가족 어울려 살면서 낮은 울타리 너머로 서로 이웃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기도 하고, 물론 이제 때로는 시끄러운 소리도 옆에 사람이 다 알아듣는 그런 불편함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러나 울타리 너머로 서로를 안부를 묻고 관심을 가지고 또 울타리 너머로 부족한 음식이지만 서로 나누어 먹으면서 가족처럼 지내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 참 정겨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턴가 그 울타리가 아니라 담장이 세워지고 담장이 높아지고 이제는 담장이 아니라 저도 아파트에 살아보니까 아파트 문 딱 닫고 들어가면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런 현실을 살아가고 있으면서 가족과 이웃 간의 정, 사람과 사람 사이의 어떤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은 점점 사라져가고 있고 무관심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끔 뉴스에 보면 고독사라고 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일들을 접하게 되고요. 돌아, 죽은 지 몇 달이 됐는데 아무도 몰랐다. 뭐 이런 얘기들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은 인간관계의 부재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인간관계라고 하는 그 내용을 잘 이해를 하고 이 인간관계를 잘 만들어가고 이어가면서 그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는 행복한 삶을 이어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고요. 아름다운 인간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잘 섬길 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복을 풍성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예비해 놓으셨고 또 열어주셨음을 우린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이 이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잘 알고 인간관계를 잘 형성해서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가 또는 우리의 가정들이 그 관계 속에서 또 우리의 이웃들과 더불어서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함으로 천국 같은 그러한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나도 그렇고 남도 그렇고 그렇게 천국을 누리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아름다운 인간관계 속에서 일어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창세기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만 이 속에서 가정을 세우신 하나님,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지니까 그 가정을 세우실 때에 세우신 인간관계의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본문에서 그 원리를 잘 파악해서 가정에서 그 원리를 따라, 교회 공동체에서 그 원리를 따라, 우리가 속한 모든 사회 속에서 그 원리를 따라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이 세상이 조금 더 아름다워지고 또 이게 결국은 이제 종말을 맞이하게 될 수 있는데 그 종말의 때가 더 지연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조심스러운 관측도 해봅니다. 점점 사람들이 관심 밖으로 밀려나고 있고 무관심으로 빠져들어가고 있고 혼자 지내려고 하고 있고 이런 가운데 있잖아요. 그러나 인간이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사람과 사, 사람 사이라고 하는 의미예요. 인간이. 예? 사람인 사이간 그래가지고 인간이라고 하는 그 용어는 사람 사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 사이의 관계가 잘 이루어져서 아름다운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관계가 왜 필요한가라고 하는 거죠. 오늘 성경의 본문을 보니까 인간관계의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오늘 십팔 절부터 읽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의 십팔 절의 말씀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온 천지 만물을 다 지으시고 그리고 그곳에 아담을 창조해 주셨잖아요. 아담에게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아담에게 많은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혼자 지내는 것이 좋지 않았습니다. 좋지 않다고 하는 표현은 정말 안 좋았다라고 하는 표현보다는 덜 좋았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쓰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모든 것을 만드실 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러셨거든요. 그런데 그 심히 좋게 만드신 완벽한 인간인데 그 인간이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더 좋은 방법은 없을까? 그래서 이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표현은 정말 안 좋았다라고 하는 표현보단 더 좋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렇게 에, 표현하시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더 좋은 방법을 어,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뭘 주신다고요? 돕는 배필을 지으려고 계획을 하셨다는 거죠. 성경의 번역마다 조금씩 그 이제 어구가 차이가 나는데요. 어, 표준 새번역이라고 하는 근래에, 그 근래지만 그래도 한 삼십 년 어, 넘은 것 같은데, 어, 그때 이렇게 번역된 표준 새번역 성경은 어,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를 돕는 사람 곧 그에게 알맞은 무엇을? 짝을 만들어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게 돕는 배필이라고 한 말은 짝꿍을 만들어 주겠다라고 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어, 가정 공동체를 이루는 모-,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지만 이것을 우리가 좀 확대하고 넓혀서 우리가 모든 사회 속에서 학교 가면 학교의 친구들끼리 짝꿍이 되고 또 직장에서 동료들끼리 짝꿍이 되고 이웃 사람들과 더불어 짝꿍이 되고 그래서 서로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짝꿍들을 잘 이해하고 짝꿍들을 잘, 아, 관계를 만들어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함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이 모습을 보면서 제가 생각했어요. 아담이 혼자가 아니었는데 누구랑 같이 있었어요? 모든 짐승들과 같이 있었어요. 요즘에 보면 혼자 외로우니까, 어, 그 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동물하고 서로 얘기도 하고 같이 부둥켜안고 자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그러면서 동물을 키웁니다. 뭐 그래서 그 외로움을 달래기도 하죠. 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살면서 짐승들이 다 있고 그 짐승들이 이렇게 하나님이 짐승들을 데리고 올 때 그 이름을 다 불러주고 그럴 만큼 아담에게 능력도 있었고 또 아담 주변에 많은 짐승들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을 충분히 마음을 채워줄 만한 짝꿍, 진정한 짝꿍은 없었지 않았을까. 저 혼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요즘 뭐 반려동물 이렇게 얘기해서 같이 살아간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만, 아, 동물로서는 우리의 진정한 반려자, 지속적인 반려자가 될 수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우리 안에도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짐승을 키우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 줄 아는데, 아, 그것이 우리들에게 채워주는 것이 있지만 그것이 사람을 만나는 것처럼 완벽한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구나, 인간관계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살려고 그럽니다. 대한민국의 지금 큰 위기 중에 하나는 북핵의 위기, 무슨 뭐, 어, 경제적인 위기, 여러 가지 다양한 정치적인 위기, 이런 위기들이 있지만 정말 중요한 위기 가운데 하나는 이 관계의 위기입니다. 그리고, 어, 관계가 깨지고 서로 혼자 되려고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떤 거예요? 출생이 많이 줄었어요. 최근, 어, 어떤 토론장을 제가 티비에서 봤는데, 어, 십오 년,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통계를 쭉 보는데 이천십오 년까지만 해도 한 해에 출생자 수가 사십만 명대였어요.
아이들이 태어났는데 한 해에 사십만 명이 태어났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 통계에 이십일만 명대로 뚝 떨어졌어요. 절반으로 떨어졌어요. 오 년 사이에, 어, 육 년 사이에 절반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무슨 전쟁이나 아니면 무슨 뭐 큰 어려움 때문에 잠깐 그랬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면 모르겠는데 이게 너무나 급격하게 떨어진다고 하는 것이 앞으로 계속 태어나는 아이는 없을 것이고 이제 우리는 때가 되면 늙어서 죽어야 되는데 이 나라의 존폐 위기가 걱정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토론의 주제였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게 참 심각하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혼자 있는 것이 결코 좋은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서로 배필을 만나고 짝꿍을 만나고 또 그 안에서 교제하고 또 그 안에서 가정을 꾸리고 또 출세, 출산을 하고 하는 일들이 참 귀한 일이고 또 굉장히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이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우리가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조금 다행인 것은 얼마 전에 신문에서 본 통계 각 종교별로 또 무종, 무, 무, 어, 종교가 없는 사람까지도 결혼할 의사가 있느냐 없느냐, 자녀를 낳을 의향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을 물어봤는데 기독교가 결혼할 의사도 최고, 어, 결혼하면 아이를 낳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최고의 에, 점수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보면서 그래도 희망이 있다. 어디에 희망이 있냐? 교회에 희망이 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절대적인 것은 아닐 거예요. 그것마저도 옛날에 비하면 많이 떨어진 상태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희망을 붙잡고 관계를 잘 이뤄간다고 한다면 이제 적어도 그 어떤 전체적인 부분에서 그런 부분이 있지만 어, 희망이 지금 식어져 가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아직도 희망을 꿈꿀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성경적인 그 관계의 원리를 잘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어, 표준 새번역에서 창세기 이 장 이십 절을 다시 말씀을 드리면 아, 그 사람이 모든 집짐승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붙여주었다. 그러나 그 남자를 돕는 사람 곧 그의 짝은 없었다라고 이렇게 안타깝다는 듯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짐승들이 많았어요. 짐승들을 다 이름을 붙여줄 만큼 똑똑했고 똑부러졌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한국 사회에 청년들이 지금 결혼을 못하는 이유 중에 남자들은요, 능력이 부족해서 결혼을 못한대요. 집을 사야 되고 안정적이어서 가족들을 부양해야 되는 책임이 있는데 그런 능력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결혼에 대한 생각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자들은요, 반대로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굳이 결혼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참 웃기는 얘기죠. 동시대를 살아가면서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능력이 있건 없건 인간관계라고 하는 건 서로 짝꿍을 맺어가고 가는 것이 맞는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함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성경에서 이런 부분들을 보듯이 돕는 배필이 필요하다. 짝꿍이 필요하다. 아담이 아무리 짐승들이 많고 아무리 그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어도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허전해했고, 하나님은 그 돕는 배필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생각해서 짝꿍을 맺어주기로 작정을 하셔서 이제 하와를 만들어 주시기로 계획하셨고 실제로 그렇게 실행을 하시는 모습을 볼 때에 아, 이것이 바로 우리가 관계를 맺어야 되는 인간관계의 필요성이다, 중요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인간관계의 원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인간관계가 참 중요한데 어떻게 맺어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 인간관계의 원리, 첫 번째 원리는 연합의 원리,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연합의 원리. 이건 하나 돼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어떻게든지 경계하고 적대시하고 경쟁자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화합하고 함께 힘을 모으는 그러한 관계가 되는 것이 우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십사 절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내와 합하여 라고 말하고 있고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부부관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부부관계를 넘어서 모든 인간들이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인간관계를 맺으면 좋겠어요. 누가 새신자가 들어오면 왔나 보다 그러는 게 아니라 저 사람도 우리 속에 속해서 하나가 돼야 될 텐데 라고 하는 마음을 꿈꾸고 접근하고 다가갈 수 있는, 무슨 다른 의도, 다른 무슨 꿍꿍이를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정말 화합의 원리, 연합의 원리를 잘 이해하기 때문에 하나 되기를 힘쓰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 돼야 되느냐? 왜 화합해야 되느냐? 예? 본래, 본래 인간은 한 몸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고, 아담을 잠들게 하신 후에 갈빗대 하나를 빼서 어, 그것으로 어떻게 했어요? 어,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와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데리고 오니까 아담이 뭐라 그랬어요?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이게 누구의 대답이냐? 아담의 얘기예요. 아담이 하와를 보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나와 똑같구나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어, 여자라고 이름을 합니다. 또 다른, 어, 성경 번역을 보면 그때 그 남자가 말하였다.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고 부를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굉장히 이게, 어, 공감이 가죠? 예, 오늘 은혁이에게 이제야 나타났구나 <laughs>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또 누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다음 주에 또 누구에게 보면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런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아, 살도 나의 살, 뼈도 나의 뼈. 아, 나와 똑같이 닮았네. 우리 함께 잘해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연합의 원리를 이해하는 인간관계, 이런 관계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와 가정에서도 그래요. 가정에서도 남편과 아내가, 아, 또 부모와 자녀가, 서로 형제와 자매가 바라보면서 아, 우리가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연합하기를 힘쓰는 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해할 필요가 있는 관계는 용납이라고 하는 거예요. 용납의 원리, 제가 이렇게 붙여봤는데요. 무엇을 용납해야 되냐? 이십오 절에 보니까요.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예. 벌거벗었으면 부끄러워해야죠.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부끄러움이라고 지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걸 지적하고, 어, 책망하지 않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남편과 아내, 부부 사이에만이 아니라 모든 관계 속에서, 예? 사람을 만날 때 부, 어, 잘못을 지적하고 문제에 대해서 징-, 책망하고 뭐라고 정죄하고 이런 관계가 되면 하나가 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좀 허물이 보여도 좀 연약한 부분이 보여도 그 부분을 내가 메꿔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야지 그것을 들춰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용납한다라고 하는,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생겼구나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저 사람은 저렇구나라고 이해하면 돼요. 물론 이제 관계가 형성되면서 좋아지면서 함께 힘을 합하여 살다 보면 그, 어, 좀 부족한 부분도 채워지고 더 나은 발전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수 있을 것이에요. 그러나 처음 만났을 때 또는 관계를 지속하면서도 허물이 보이거나 약점이 보이거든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지적하고 꼬집어내는 것이 아니라 용납해 줄 수 있는 마음들을 우리가 가져야 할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교회 생활하면서도 그럴 수 있거든요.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용납해 주셨어요. 주님이 우리를, 우리가 지은 죄를 용납해 주셨어요. 용서를 받았음에도 또 잘못하고 있는 그 모습까지 또 용납해 주셨어요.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앉아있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 마음에 아직도 이 순간에도 마음이 안정되지 않거나 정, 정제되지 않은 모습으로 있는 모습을 주님은 다 보시고 아시지만 우리를 용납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과 같이 용납해 주자라고 하는 거예요.
네.
예배 시간에 어린아이니까 우리 혜린이가 장난하고 떠들잖아요. 그러나 용납해 주는 거예요.
네.
애니까 그렇지. 여러분, 남자와 여자끼리 서로 용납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남자는 이해할 수가 없어. 여자분들 그러죠. 남자도 마찬가지야. 여자들을 이해할 수가 없어. 그러나 서로 용납해 줄 때 이해할 수 없는 그 부분은 내가 담당하고 커버하고, 사고 치면 내가 감당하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서로 용납의 원리를 잘 이해하면 가정은 하나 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사회 공동체 속에서 용납의 마음이 있어요. 용납이 안 되니까 누가 스트레스를 받냐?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요. 직장에 갔는데 상사가 하는 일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 혼자 문 걸어 잠그고 엉뚱한 짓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생기더라고요. 직장 생활은 다 그런 거예요. 사회생활은 다 그런 거예요. 학교 다니는 것도 너무 힘들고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 거예요, 원래. 그걸 받아들이고 용납해주고, 사람이 나한테 뭐라 그럴지 그런다 할지라도 그런 사, 그 사람은 그럴 수 있구나라고 하는 용납의 마음을 가지고 받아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를 받아주는 것이, 용납해주는 것이 곧 나를 위한 거예요. 받아주기 힘들면 내가 너무 가-, 고민돼. 받아주기 어려우면 내가 너무 힘들어. 결국 나만 손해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를 용서하시고 용납해 주신 것처럼 용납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관계를 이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더 포함을 하면, 그것은 제가 포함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성경의 원리죠. 세 번째로 사랑의 원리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이 필요하죠. 관계는 사랑 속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이어질 수 있었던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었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주님을 알지도 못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셨다라고 로마서에는 말씀하고 있잖아요.
사랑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주님이 우리의 그 잘못을 지적하면서 우리의 잘못 너무 멀지만 제자들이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가르치고 또 권면하고 또 보여줬는데도 제자들은 계속 딴 맘 먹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계속 하나 되라고 가르칠 수 있었던 것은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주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 주님의 제자된 우리들은 서로 사랑하라고 한 이 말씀을 잘 살아, 생각하고 마음에 새겨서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먼저 사랑해야 돼요. 지속적으로 사랑해야 돼요. 끝까지 사랑해야 돼요. 그것이 인간관계를 잘 유지해 갈 수 있는 중요한 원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 번째 원리, 사랑의 원리도 잘 기억하고 주님을 생각하면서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인간관계는 참 중요합니다. 좋은 인간관계는 우리의 생명을 풍족하게 하고 우리의 인생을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관계가 허물어지고 인간관계가 깨어지면, 인간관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혼자 독불장군으로 살아가게 되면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가 없을 거예요. 나 혼자 나만, 나, 내가 나만 책임지면 되지, 그리고 나 혼자 살겠다고 하지만 그건 결코 행복은 아닐 것입니다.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그 사람 때문에 행복하고 자녀 때문에 행복하고 아내와 남편 때문에 행복할 때가 있잖아요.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인생의 풍요로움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아름다운 인간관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고요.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또 우리가 속한 학교나 직장이나 사회공동체 안에서 아름다운 인간관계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